1169번이에요. A, B를 잇는 도로 위에 C가 있다. 근데 어떤 자동차가 A 지점을 출발해서 B 지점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. A에서 출발, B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일정한 속력으로 갑니다. 첫 번째, 이 자동차가 C라는 지점을 지난 지 20분 후에, C를 통과하고 20분 후에는 A로부터 35km 떨어진 지점에 가 있었대요. 두 번째, 이 자동차가 C 지점을 지난 뒤 50분이 지났어. 그때는 A로부터 80km 떨어진 지점에 있었다 라고 두 가지 지점을 알려줬네요. 그렇다면 과연 이 C는 A로부터 얼마큼 떨어져 있는 거예요? 그게 궁금한 거죠. 그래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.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데 그 중간에 C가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첫 번째는 뭡니까? C를 지난 지 20분이 지났어. 그러면 그때 자동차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 볼까요? 이거는 자, C를 지난 지 20분이 지났다. 시계를 봤더니 C에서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 지점에서 봤더니 20분이 흐른 거야. 그랬더니 이때 그 거리가 A로부터 35km 떨어진 그런 거리래요. 그렇구나. 또 두 번째는 이제는 C를 지난 지 또 50분 후에 우연히 시계를 봤나 봐요. 50분이 지났어요. 그랬더니 그때는 여기 A가 있고 여기가 B가 있는데 어딘가 C가 있겠죠? 그랬더니 이렇게 가 있는 거예요. 여기 50분이 지났지? 근데 그게 80km였대요. 이만큼 떨어졌답니다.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두 개의 시간차가 30분이잖아요. 그러면 30분 동안 이만큼 움직였다는 얘기 아닙니까? 아까 이게 35였어요. 일정한 속력이기 때문에 이 자동차의 속력을 알 수가 있는 거지. 아, 이 자동차의 속력은 그러면 20분 후, 50분 후니까 30분 동안 달린 거리를 알 수 있어. 얘는 30분 동안 얼마큼 달렸습니까? 80에서 35를 빼면 되겠죠? 그래서 45km를 달릴 줄 아는구나. 30분 동안 45km를 달려요. 그럼 생각해보면은 아까 우리 35km 달린 거는 뭐야 그러면? 얘보다 숫자가 작으니까 30분보다는 조금 작겠죠. 그래서 그걸 한번 상상해 볼 수가 있겠네요.
30분 동안 45km를 달린다. 그럼 이걸 미지수 어떤 XY로 잡지 말고 둘 다 5의 배수니까 5로 나눠주면은 15로 나눌 수도 있겠네요. 그러면 2분 동안 3km 가는 거네. 한번 이렇게 그냥 계산해봤어요. 나누기 15를 했어. 이 자동차의 속력은 2분 동안에 3km만큼 갑니다. 그럼 여기 갑자기 20분이 보이네. 그래서 20을, 그럼 20분 동안 얼만큼 가는데? 라고 했더니 10배가 된 거죠. 20분 동안은 또 10배, 30km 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그 말은 무슨 말이야? 아까 C를 떠난 지 20분이 지났는데 20분 동안 30km를 간다는 얘기는 C를 지났을 때의 요 거리가 30km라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. C를 지나고 20분 동안 달렸잖아. 아무 생각 없이. 근데 그 20분 동안 달릴 수 있는 거리가 30km래. 그러면 우리가 A에서부터 C까지 거리를 알 수가 있는 거죠. 두 개를 빼면 되겠죠? 35km에서 내가 20분 동안 달릴 수 있는 거리가 30km? 그러면 나머지 거리는 그림상 비율은 맞지 않아요? 5km가 되는 거지. 아, 정답은 5km겠구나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뭐 XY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다시 한 번 더 확인하면은 지금 우리가 2분 동안에 3km 달리는 거잖아. 그죠? 그럼 여기 아무 생각 없이 또 50분 달렸다고 했으니까 50분 동안은 그럼 얼만큼 달리나요? 그게 또 궁금해. 그러면 25배가 된 거야. 그래서 25배를 하면은 얘가 75km 간다는 걸 알 수 있거든. 50분 동안 아무 생각 없이 75km 달릴 수 있어. 그러니까 C를 지나고 나서 75km 달렸다는 얘기죠. 그러면은 80에서 C를 지나서 75km나 달려왔으니까 요 길이가 또 5km라는 것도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속력만 구할 수 있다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. 내 자동차 일정하다는 그 속력 얼마냐? 2분에 3km 달린다. 그러면은 20분 동안 달린 거리도 알 수가 있고 또 50분 동안 달린 거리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나머지 거리를 구하면은 정답이 5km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답은 5입니다.